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오늘은 지표를 보니까 KDA pentakill 쪽의 승률이 꽤 높아서 그걸 계속 위주로 좀 노려보고 있어요. 자, 이 덱은 좀 덱계로 하기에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어렵지도 않고요. 자, 제가 3코 reroll deck을 위주로 했던 이유도 초보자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했던 건데 운영 덱에도 그런 게 보여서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reroll deck을 가든 운영을 가든 KDA나 열혈팬이 너무 압도적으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 니코 나왔잖아요. 열혈팬이기 때문에 팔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상점을 보시면 제가 1라운드 때 웬만하면 헤드라이너를 사라고 했는데 지금은 열혈팬들이 전부 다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헤드라이너를 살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그냥 이성이 릴리아나 케넨이 붙어준다면 뭐 헤드라이너 안 쓰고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붙지 않은 상태에서 릴리아 케넨이 나온다면 그때는 구매를 할 것 같아요. 자, 일단 빌드업은 KDA 열혈팬으로 가는 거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블린도 KDA이기 때문에 팔면 안 됩니다. 그럼 여기서 또 마찬가지예요. KDA 열혈팬 빌드업을 할 때는 바드 덱이나 카타리나 덱을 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카타리나를 잡아도 상관이 없기는 합니다. 자, 근데 그냥 넘어갈게요. 카타리나 덱 오늘 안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유닛들을 봤을 때 열혈팬 KDA가 전부 다 들어갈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약하지 않은 상태라는 걸 인지를 하면서 증강체를 딱 골라야 되는데 위험한 행보 나쁘지 않습니다. 자, 템을 이쁘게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데 입맛대로 고르는 부품도 고를 수는 있긴 합니다. 근데 위험한 행보를 먹으면 돈도 받을 수 있고 우리가 초밥을 1순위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이제 레벨업 하면서 KDA 집어넣어주면 되고 이 상태로 딱 빌드업하면 돼요. 이게 가장 좋은 4레벨 조합입니다. 근데 이제 보통 니코 같은 경우에는 4레벨 때 없을 확률이 크잖아요. 그래서 니코 대신에 이블린 같은 거 쓰고 넘어가면 되는 거였습니다. 제가 계속 KDA 열혈팬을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 이 덱이 KDA pentakill deck이에요. 자, 지금 카타리나 컨트리로 나왔는데, 자, 이게 만약에 스테이지 다이버로 나왔으면 제가 카타리나 덱을 갔을 것 같아요. 그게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위험한 행보를 먹었을 때는 돈이 부족하질 않아요. 그래서 5레벨을 찍을 수 있을 때 바로 찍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그냥 5레벨을 바로 찍어주고 모데카이저를 넣어주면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위험한 행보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렇게 약하지 않을 때 먹는 게 좋다. 이것도 인지를 하시고요. 여기서 만약에 연패 운영을 하면서 가게 된다면 이 스테이지 때 피가 60도 안 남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세나가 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세나도 제가 덱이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이번 판은 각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제가 이 덱에 대해서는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최종 조합은 어떤 식으로 짜느냐? 그냥 딱 지금 이 상태에서 pentakill만 추가하면 끝이에요. 그 좀 디테일적으로 몇 가지 부분이 있는데 그건 이제 조합을 완성시킬 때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템 같은 경우에는 방템은 모데카이저한테 주는 게 좋고요. 딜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KDA 지금 세라핀 같은 거한테 주고 가다가 나중에 카서스한테 넘기면 됩니다. 카서스 아이템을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아칼리템을 좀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잠깐만, 일단 뒤집개가 하나 있어요. 이거 그냥 뒤집개 먹겠습니다. 우리가 원래 처음에 만들려고 했던 아이템은 BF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쇼진을 만들려고 했어요. 어차피 근데 지금 쇼진 만들어 봤자 그렇게 세지는 상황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뒤집개를 통해서 pentakill 문장을 하게 먹게 된다면 조합이 조금 더 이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pentakill에 관련된 지금 헤드라이너가 나왔습니다. 근데 케일은 지금 써봤자 별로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것도 넘어가도록 하고, 일단 pentakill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이번에 뭔가 잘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여기는 벌써 3이라가 이성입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3코 reroll deck을 갈 때는 처음부터 각이 나온 사람이 가는 게 제일 유리해요. 어떻게 뭐 대깨로 갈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이제 카서스 아이템을 준비한 다음에 누구템을 좀 준비를 하면 되냐면 처형자랑 KDA 대체할 수 있는 유닛 아칼리를 쓰게 됐어요. 아칼리한테 약간 딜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처형자는 이제 스킬의 치명타가 터집니다. 그래서 카서스한테 보석 건틀렛을 줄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카서스의 근본 아이템은 쇼진, 뭐 대천사, 라바돈, 정의의 손길, 방패 파괴자, 자, 이 정도 선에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기서 하나 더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열혈팬을 쓰다 보니까 헤드라이너로 만약에 아칼리나 비에고, 카서스 같은 게 나오게 된다면 거기에 아이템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거 딜템을 만들 때도 막 다 만들 필요가 없어요. 자, 그리고 지금 당장에 활용 가능한 세라핀이 나왔으니까 일단 세라핀 헤드라이너는 받겠습니다. 자, 릴리아 이성도 붙었고요. 자, 이러면 일단 올라프는 가지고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자를 볼 수 있으면 보는 게 좋고요. 자, 조끼가 나오면서 pentakill 문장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나왔어요. 그러면 6레벨 찍고 올라프 들어갔을 때 일단 pentakill을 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6레벨 찍고 주문술사가 들어가는 거나 아니면 pentakill 문장을 만들면서 올라프를 집어넣거나 둘 중 하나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뒤집개가 없었으면 아까 전에 쇼진 만들었을 거고 지금 아이템에 벨트 조끼가 나왔으니까 태불망도 만들었을 거예요. 그럼 이제 비교적으로 피관리가 굉장히 잘 됐겠죠? 자, 이렇게 이 모든 것들은 어떤 아이템을 먹고 어떤 시너지를 켰냐에 따라서 내가 운영 방법을 조금 바꾸면 됩니다. 쇼진의 태불망을 먼저 만들었다면 센 타이밍을 지금부터 쭉 잡으면 되는 거였고, 미래를 보기 위해서 뒤집개를 갖고 왔다면 뒤집개를 통해서 조합을 구성하는 시점부터 센 타이밍을 잡으면 돼요. 이제 두 번째 증강체 보겠습니다.
무조건 pentakill에 좋은 거를 먹어야 돼요. 고정된 지원은 진짜 먹을 거 없을 때. 근데 지금 회복의 구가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긴 합니다. 스태틱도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회복의 구가 조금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자, 회복의 구로 가고 레벨업 하면서 자, 올라프를 넣고 pentakill 문장을 만들 것이냐 아니면 그라가스를 넣을 것이냐. 자, 근데 이거는 그냥 pentakill 문장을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라가스를 일단 산 다음에 다음 턴에 이제 돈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7레벨 찍고 그라가스 들어가면 난동꾼에다가 주문술사를 다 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일단 빌드업은 끝났습니다. 자, 이게 또 문장을 만들었을 때랑 만들지 않았을 때랑 조합이 조금 바뀌잖아요. 근데 이거 조합 바뀐다고 생각하면 좀 어렵고 그냥 추가한다는 느낌으로 가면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일단 열혈팬은 고정이에요. 자, 그렇게 딱 고정해놓고 5pentakill을 켜주는 건데 pentakill 문장이 있으면 한 자리가 비기 때문에 열혈팬을 4개까지 쓸 수가 있어요. 여기서 나르가 들어가면 pentakill에다가 열혈팬이 켜지기 때문에 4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자리가 없으면 나르를 집어넣고 케넨을 갖다 버리면 돼요. 그래서 교체하는 부분은 케넨을 쓰냐 안 쓰냐 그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별로 어려울 게 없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것도 그냥 레벨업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자 1원밖에 차이 나지 않아요. 자, 그럼 일단 조합은 깔끔해요. 뭐 당연히 제일 좋은 거는 pentakill, 카서스, 헤드라이너를 뽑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나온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우선순위가 아칼리예요. 이렇게 우선순위를 정해드리긴 하지만 내가 갖고 있는 아이템에 관련된 유닛을 우선으로 뽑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니까 피카츄님이 덱이 겹치네요. 이번 시즌은 덱이 겹치면 조금 위험하긴 합니다. 왜냐면 유닛 개수 자체가 너무나 적기 때문에 이번에 카서스 아칼리가 잘 안 나올 수가 있고, 지금 상대방을 보면 카서스가 두 마리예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미 덱을 결정했으니까. 아, 뒤집개가 또 있습니다. 만약에 조끼가 많았으면 뒤집개를 또 갖고 올 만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니까 쇼진을 갖고 오려고 했는데 또 카서스가 있습니다. 못 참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겹치는 사람 없었잖아요. 카서스 말고 그냥 쇼진 갖고 왔습니다. 근데 겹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한 마리도 안 나올 수가 있으니까 카서스를 그냥 들고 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둘 중 하나인데 그대로 빌드업을 하거나 아니면 카서스에 룰루를 집어넣으면서 주문술사랑 카서스를 쓰거나, 자, 뭐가 더 셀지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우리가 앞라인이 조금 부실한 상태로 보이기 때문에 그냥 난동꾼을 그대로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오히려 탱커가 더 뛰어난 것 같고 딜러가 부족한 것 같아요. 전투 길이도 보시면 벌써 25초가 넘어갔고요. 그 하나 더 생각할 수 있는 거, 세라핀이 쇼진이 안 들어가니까 궁 쓰는데 너무나 오래 걸립니다.
룰루 룰루 안 잡았구나. 근데 룰루 또 나왔네요. 자, 이러면 그냥 룰루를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자, 이거 있잖아요.
거긴 너 춤출까?
그냥 올라프랑 그라가스 빼면서 룰루랑 카서스를 쓰는 걸로 가겠습니다. 이 직전의 전투를 봤을 때 확실히 딜러가 조금 부족해 보였고 전투 길이가 너무 길었어요. 자, 게다가 우리가 증강체가 회복에 9니까 방어적인 증강체입니다. 자, 이게 더 밸런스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세나를 통해서 빌드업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이분이 불타고 계십니다. 저 빌드업도 굉장히 좋다는 뜻이에요. 자, 어차피 이제 8레벨 찍고 덱을 바꿀 거예요. 피관리가 너무나 안 됐기 때문에 그대로 유지하면서 천천히 가는 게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헤드라이너를 날려주고요. pentakill 문장을 만들었을 때는 아칼리한테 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처형자 카서스 같은 거 나왔을 때 쓸 수도 있기 때문에 백스도 한 마리 잡아놓는 게 좋아요. 처형자로 나오면 4처형, pentakill로 나오면 7penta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나르 나왔고요. 자, 모데카이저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 방템이 많으면.
알았어. 춤추고 있잖아. 뭐냐? 망치 조심하시죠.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자, 일단 아칼리 나왔으니까 투입해주고요. 조금 느리죠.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직 숙련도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자, 방템은 모데카이저, 지팡이 2개 나왔으니까 이거 카서스. 자, 쇼지는 각을 봐야 되니까 갖고 있고요. 나머지를 가고일, 거인의 결의, 자, 이 정도 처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차피 남들보다 8레벨이 좀 빨리 온 상태라서 그렇게 약한 편은 아니에요. 살짝 버벅여도 상관이 없는 타이밍이긴 합니다. 대신에 4-2 때는 조합을 완성을 시켜야 돼요. 황금알. 아, 솔직히 황금알 먹는 거 되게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황금알은 정말 셀 때 먹는 건데 못 참아요, 이런 건. 자, 비에고 나왔고 KDA 칸에다가 다 올려주고요. 자, 일단 케일도 혹시 모르니까 붙여놓겠습니다. 자, 백스는 한 마리만 일단 들고 있으면 되니까 넘어가고. 자, 아칼리 페어. 아, 페어들이 진짜 많이 잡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pentakill을 이제 나르를 집어넣으면서 4열펜을 받는 게 당연히 맞아요. 이러면 일단 조합은 깔끔하게 구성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딱 이거예요. 우리가 지금 pentakill 문장을 만들어서 이 조합이 됐잖아요. pentakill 문장이 없었으면 케넨을 빼고 그 자리에 pentakill 유닛이 한 마리 더 들어가거나 아니면 pentakill 카서스, pentakill 비에고 이런 것들을 뽑게 된다면 똑같이 덱이 구성이 됩니다. 제가 계속 케넨을 얘기하는 게 케넨만 왔다 갔다 하면서 시너지를 맞추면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도 지금 이성도 잘 안 붙었는데 두 번 이겨준 거 굉장히 크고요.
자, 올라프랑 케일은 이제는 필요가 없긴 합니다. 자, 그래도 pentakill 쪽으로 나오게 된다면 조합이 바뀌기 때문에 하나는 들고 있어야 돼요.
기가 막히지? 나도 하자.
지금 비에고 나왔습니다. pentakill 비에고. 자, 딱 이런 상황이에요. 여기서 pentakill 비에고를 살 거라면 케넨을 버리고 7펜타로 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처형자 쪽 헤드라이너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백스는 버려주고요. 자, 근데 이거는 못 이길 것 같긴 합니다. 이게 헤드라이너를 뽑을 때 비에고를 뽑는 게 제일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 덱을 할 때는 아칼리나 아니면 카서스 이렇게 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어쩔 수 없이 케넨을 버리고 카서스를 잡도록 하고요. 지금 빠진 게 열혈팬 시너지 하나 줄어들면서 수호자가 빠졌잖아요. 자, 케넨은 나중에 9렙 가서 넣으면 되긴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무조건 연운 갖고 와야 되고요. 자, 이거 연운 있잖아요. 그냥 쓰레쉬 말고 케넨으로 갖고 오겠습니다. 아, 그냥 쓰레쉬 갖고 올 걸 그랬나? 여유도 없는데? 이거는 쓰레쉬를 갖고 오는 게 무조건 맞았던 것 같아요. 이성이 많이 붙어 있었다면 9렙 가서 케넨을 넣기 위해서 케넨 연운을 갖고 왔을 텐데 지금 이성이 붙은 게 핵심 유닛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일단 아칼리, 자, 쇼진 넣어주고요. 어쩔 수 없이 올라프도 그냥 버리고요. 한번 돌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조금 위험해요. 그러니까 황금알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제 이성이 다 붙어있는 상태에서 확실한 경우에 먹는 게 정말 좋은데 피관리가 안 된 상태에서 이성도 없는 상태로 먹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조금 기도해야 됩니다. 여긴 이길만 한데요. 근데 이게 또 pentakill이 들어간 아칼리를 쓸 때는 약한 편은 아니라서 이 정도 컨트리라면 충분히 할만한 것 같습니다. 이겼네요. 자, 그럼 이제 BF템이 더 나오면 아칼리를 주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흘러가는 와중에 제가 비에고 헤드라이너는 별로 좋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카서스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이성은 다 붙었고요.
와보!
그러니까 여기서도 여유가 되면 비에고를 한 마리 잡고 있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야지 나중에 pentakill 카서스가 혹시나 나오게 된다면 카서스를 교체해줄 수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지금 보시면 카서스 덱이 겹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헤드라이너로 카서스가 안 나올 겁니다. 이 헤드라이너가 몇 마리 넘어가면 안 나온다는 그 개념이 있는데 그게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아, 근데 이거 진 것 같은데요. 아, 카서스만 이성이었어도 이겼을 것 같은데. 자, 이러면 피가 18인데 5밖에 안 남았어요. 아니, 5나 남았어요. 그럼 이제 크림 라운드 지나면 4. 그럼 우리는 이제 두 번을 이겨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게 황금알 보상에서는 이제 전략가 왕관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9렙을 가지 않더라도 캐논을 쓸 수도 있습니다.
아칼리템을 먼저 줘야 될 것 같아요. 처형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인피나 복원이 원래 필요 없다고 했지만 인피가 아이템이 굉장히 좋아졌다. 피흡에 관련된 증강체가 없었다면 피바라기를 갔겠지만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지금은 이제 인피가 더 좋아요. 자, 일단 여기까지. 인피 들어가면 느낌이 달라지긴 합니다. 자, 지금은 조금 헷갈리다 보니까 배치를 잘 못 보고 있는데 아칼리 같은 경우에는 멀리 있는 적한테 저렇게 뛰어가요. 그러니까 상대방 딜러 좀 반대편에 있는 게 좋습니다. 자, 클론 만난 거 진짜 좋고요. 이러면 한 번만 더 이기면 됩니다. 아니면 정말 살살 두 번 지거나. 진짜 여유가 될 때 모데카이저 삼성을 찍으면 대박인데 지금 우리가 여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모데카이저는 포기. 근데 비에고가 왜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냐면 비에고 보시면 템이 없어요. 이게 아칼리 카서스템을 준비하면서 가다 보면은 비에고는 자연스럽게 줄 수 있는 상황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비에고를 준다고 해서 그렇게 또 세지도 않고요. 비에고가 2단화 시너지가 들어가 있는데 2단화를 섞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와, 그래도 다행입니다. 회복의 9 때문에 지금 일단 한번 이겼습니다. 원래 지는 거였던 것 같은데. 자, 일단 나왔고요. 자, 이러면 케넨 들어가면 시너지 진짜 깔끔해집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주검에 총검 나왔어요. 이성한테 주는 게 좋으니까 일단 비에고 돈 다 쓰면서 카서스 이성 하나 뽑으면 좋고요. 안 나오네요. 근데 이거는 지금 약한 상태가 이제 아니라서 카서스 나오면 좋겠지만 안 나와도 버틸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총검 같은 경우에도 그냥 비에고한테 줄게요. 자, 이거 제가 총검이랑 주검을 바로 비에고한테 주지 않고 기다렸던 이유는 이제 혹시나 카서스 이성이 붙으면 카서스한테 총검을 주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안 나왔으니까 비에고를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완성만 시키면 진짜 굉장히 세요. 근데 이번에 조금 위험하게 완성을 시킨 거는 우리가 피를 깎는 증강체들을 먹었으면서 황금알을 먹었기 때문에.
재능과 실력.
오, 일단 펜타킬 문장이 한 개 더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먹을 만한 것 같은데요. 일단 카서스도 있긴 하지만 펜타킬 헤드라이너 나온 시점에서 문장을 2개 먹으면 10 pentakill을 갈 수가 있습니다. 자, 10시너지들이 전부 다 그렇습니다. 문장 2개에다가 헤드라이너까지 나오면 할 수 있어요. 자, 10 pentakill을 이번에 제가 팬페스트를 가서 그때 한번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덱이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1원짜리 유닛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보통 이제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1원짜리 유닛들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버리는 경우가 진짜 많은데 이 열혈팬 시너지, KDA 시너지는 웬만하면 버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아이러니합니다. 자, 9레벨을 갈 수 있는 거는 그냥 거의 확정인 것 같고요.
자, 올라프 나왔고요. 요릭만 나오면 됩니다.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비에고한테 아이템이 잘 들어가 있다 보니까 지금 당장에 2단화 시너지를 잠깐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2단화 시너지를 키려면 뺄 수 있는 유닛을 찾아야 되는데 뭐 빼봤자 그렇게 좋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 2단화를 넣고 캐넨을 빼게 된다면 캐넨 빠지면서 시너지 2개 빠지니까 뭐 그거나 그거나 비슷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케인이 나왔습니다. 이럴 때는 케넨 같은 거 한 마리 빼고 잠깐 케인 쓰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이거는 아무리 봐도 케인을 쓸 자리 써봤자 그렇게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5원짜리 유닛들 중에 성능이 별로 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케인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딜이 부족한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크라운 가드 같은 걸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딜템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거 그냥 크라운 가드로 갈게요. 이게 카서스가 지금 1성이기도 하고 딜템을 더 줘봤자 한 번에 녹을 확률이 크기 때문에, 자, 이럴 땐 차라리 모데카이저 2성한테 아이템을 주는 것도 좋다. 이게 pentakill을 받고 있지 않는 모데카이저였다면 안 줬을 겁니다. 근데 지금 모데카이저는 3코 2성이 3코 2성이 아닙니다. 생각보다 또 비에고가 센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이제 다음 턴에 9레벨 찍을 수 있고요. 요릭 한 마리만 나오면 됩니다. 자, 요릭 나오기 전에 넣을 만한 유닛 찾으면 되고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소나. 자, 소나 잠깐 쓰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소나 같은 경우에도 그냥 웬만하면 첫 번째 거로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거는 이제 전체 쉴드지만 나머지는 약간 딜에 관련된 것들이 많이 있는데, 딜에 관련된 것들은 이제 소나한테 아이템을 좀 주면서 뭐 스킬을 자주 쓸 수 있을 때, 그럴 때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10펜타 제가 한번 해본 적이 있어가지고 뭐 꼭 안 나와도 상관은 없긴 합니다. 그래도 나왔으면 좋겠긴 해요. 제발. 어? 아! 아니 <laughs> 헤드라인으로 나와가지고 못 사요. 그러니까 방금 요릭의 헤드라인으로 나왔는데 저거 사면은 이제 비에고를 갖다 버려야 되잖아요. 어차피 10펜타 못합니다. 일단 1등을 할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엄청나게 센 것 같습니다. 자, 이래서 제가 황금알 같은 걸 굉장히 좋아해요. 자, 황금알은 이제 꼴등의 위험도 있지만 아무 때나 먹으면, 근데 이렇게 1등이 거의 확실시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선호하는 증강체긴 합니다. 자, 이제 카서스템을 준비를 하면 되고요. 자, 조끼라도 있었으면 뒤집개를 또 갖고 왔을 텐데 좀 아쉽긴 합니다. 이러면 또 라바돈으로 가겠습니다. 이제는 카서스가 2성이기 때문에 딜템을 준비를 하는 거다. 계속 2성 위주로 아이템을 갖고 왔습니다.
요릭도 안 나왔네요. 자, 어차피 뭘 팔아봤자 돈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조합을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상대방도 보시면 pentakill에다가 열혈팬 덱입니다. KDA deck. 그러니까 그만큼 좋은 덱이기 때문에 1등, 2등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겹치는 사람끼리 1, 2등에 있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보상이 조금 더 좋아가지고 이기는 것 같아요. 저희는 찬란한 아이템, 저기는 그냥 아이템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pentakill KDA deck을 해봤고, 자, 이 덱은 처음 피관리가 잘 되는 헤드라이너를 통해서 8레벨을 달리고 카서스나 아칼리를 헤드라이너로 뽑고 시너지를 맞추면서 달리면 끝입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